빌런들은 뒤에서 계속 뭔가를 만들고 뭔가를 조작하고 다 준비를 해놓고 세상에 나와요. 사람들이 성공하기 힘든 이유는 성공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말은 성공하고 싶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에는 정말 진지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봤을 때 그만큼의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보면 그렇지 않아요. 조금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어차피 전쟁통이었잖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그 상황에서도 현대, 삼성 다 나왔단 말이죠. 근데 현대, 삼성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는 물론 자본이나 기업 오너의 재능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겠지만 당연히 그에 수반되는 노력을 했다라고 생각해요. 저도 사업을 할 때 여러 번 망해보긴 했지만 그때 생각해보면 저는 항상 같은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스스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위안을 했었고, 나는 어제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오늘 쉬는 거에 대해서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본인 규격 안에서만 노력을 하고 그만큼 피나는 노력을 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루하루가 쌓여가면은 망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모를 수가 없어요. 미쳐 있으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도 매달 아니면 분기마다 한 번씩 힘들고 괴롭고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라는 회의감이나 이런 것들은 들긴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처음에 사무실을 낼 때, 처음에 직원을 뽑을 때, 이럴 때에는 내가 이거를 과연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 사업인가 아닌가를 끊임없이 고민했다면 지금은 여기서 뒤로 가는 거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배수의 진을 쳐놓고 여기서 떨어지면 죽는 거야 하고 그냥 가요. 그리고 그 안에서 방법을 무조건 찾아요. 그리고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보다 더 힘든 상황에서도 성공한 사람들 분명 있고, 저보다 머리가 안 좋거나 저보다 많은 탤런트가 없는 사람들도 저보다 훨씬 성공한 사례들이 월등하게 많기 때문에 나만 무조건 안 되는 이유를 찾는 것보다는 그 사람들이 했던 방법들을 벤치마킹하면서 이것저것 시도를 계속 해보죠. 될 때까지. 이 사업을 계속 해 나간다라는 건 결국 부자재 값은 오르고, 왜냐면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인건비 역시도 올라요. 그래서 사업은 결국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거랑은 크게 다를 바는 없어요. 무조건 인생이 탄탄대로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도 않는 편이고, 브레이크가 없다는 걸 알고 있으면 당연히 천천히 조심해서 밟아야 되고, 그 제동력을 어느 정도 센스나 이런 걸 갖추기 전까지는 힘줘서 밟는 거는 좀 자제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시간을 정하는 게 물론 필요해요. 근데 저는 그 시간을 정한 게 의미가 없긴 했었어요. 항상 업무량을 많이 써놓으니까 그 업무를 끝내려면 정말 졸기 전까지는 일을 했어야 했고, 그 일들의 일부가 또 내일로 미뤄지고, 그래서 일은 계속 밀려서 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직장 생활할 때 그렇게 일하는 타입이 아니었는데 딱 깔끔하게 끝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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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사업이라는 거는 끝내고 아 개운해 이건 없어요. 계속 진행이 되는 거고, 이게 끝났으면 이게 또 와야 되고, 이거랑 이거랑 동시에 계속 알아봐야 되고, 그리고 나서 거래처에 뭔가를 요청을 했을 때 회신이 오기 전까지 나 역시도 움직여야 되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직접 쓰는 게 훨씬 더 생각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는 것 같아요. 물론 내가 계획한 것들에 대해서 잊지 않으려고 메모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걱정이 되는 부분들도 쭉 써서 이 걱정들을 감수할 만큼의 노력을 하겠다라고 내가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당연히 스스로 나태해지거나 나른해지는 기분을 조금 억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메모도 하루에 노트로 한 페이지 정도, 반 페이지 정도로 딱 정해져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대리님이 저번에 회식할 때 얘기한 게 굉장히 재밌게 머릿속에 박혀있긴 해요. 성공하려면 빌런처럼 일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게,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히어로들은 놀고 데이트하고 할 거 다 한다가 문제 생겼을 때 짠 하고 나타나서 휙 하고 끝나요. 근데 빌런들은 보이지 않지만 뒤에서 계속 뭔가를 만들고 뭔가를 조작하고 다 준비를 해놓고 세상에 나와요. 그리고 나서 히어로한테 물론 한두 대 맞고 끝나긴 하지만 그 노력이 사업대에 꼭 필요한 노력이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생각이 많을 때 몸을 움직여야 돼요. 마음이 불안하고 힘들고 이 사업이 안 되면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은 사람이니까 당연히 해요. 그러면 그만큼 수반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은 내가 오늘 다 한 것 같아. 근데 불안한 마음은 계속 있어요. 근데 그럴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그곳에서 떠나는 거인 것 같아요. 산책을 한다거나 생각을 한번 더 정리를 하고 메모를 한다거나 아니면 집을 봤을 때 머리가 복잡스럽지 않게 깨끗하게 정리를 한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저는 혼자 일할 때 특히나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초반엔 이게 돈도 벌리지 않고 편의점 알바를 할 때보다 훨씬 더 적은 돈의 순이익이 생길 때도 있고, 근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내 하루 일과 중에서 일을 제일 많이 하고 있고, 그러면 스스로가 약간 비참해지긴 해요. 난 이렇게 노력해도 안 되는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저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요. 스스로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결국 이걸 하는 제일 큰 목적은 내가 결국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일단 일 번은 닥치고 돈을 벌어야 돼요. 어찌되었던 매출이 깡패이기 때문에 사업에서는 매출이 일단 나와줘야 그 다음이 있어요. 매출이 안 나오는데 직원을 뽑을 수가 있나요? 매출이 안 나오는데 여가 생활이 어디 있어요? 당연히 돈도 없겠죠. 사업을 하는 건 아주 이기적으로 생각을 해서 내 직원들과 나, 내 가족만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난 이렇게 힘들어, 그렇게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